안녕하세요. 오늘 진짜 흥미로운 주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바로 디지털 트윈인데요. 현실 세계를 뭐랄까 그대로 복제한 가상의 쌍둥이가 있다는 거거든요. 이게 대체 뭐고 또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다는 건지, 자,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아직 오지도 않은 허리케인 속에서 저 거대한 풍력 터빈이 과연 버틸 수 있을까? 이걸 어떻게 테스트할 수 있을까요? 이거 뭐 거의 불가능해 보이잖아요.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오늘 우리가 얘기할 이 주제 안에 숨어 있습니다. 그 정답이 바로 디지털 트윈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물리적인 사물이나 시스템을 가상 공간에다가 정말 완벽하게 복제해 놓은 살아 숨쉬는 디지털 쌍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일종의 디지털 샌드박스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안에서는 현실에서 절대 못 해볼 온갖 실험들을 진짜 마음껏 해볼 수 있는 거죠.
자, 그럼 첫 번째 파트 디지털 더블부터 시작해 볼게요. 이 디지털 쌍둥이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시공간을 뛰어넘어서 현실 세계를 보고 또 다룰 수 있게 해주는지 한번 살펴보시죠.
핵심은 딱 하나예요. 현실 세계, 이걸 피지컬 공간이라고도 하고요. 이걸 가상 모델, 즉 사이버 공간이랑 거의 실시간으로 연결하는 겁니다. 일본 기술 자료 같은 데 보면 피지컬 공간, 사이버 공간 이런 용어를 쓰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물리적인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순식간에 즉시 저 가상의 쌍둥이한테 그대로 반영된다는 거예요. 이게 핵심입니다.
그럼 이렇게 연결해서 뭘 할 수 있냐고요? 예를 들면 저 멀리 있는 공장 설비를 여기서 실시간으로 싹 다 들여다볼 수 있고요. 아니면 여러 가지 조건을 바꿔가면서 시뮬레이션을 막 돌려볼 수도 있죠. 근데 진짜 대박인 건 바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이게 정말 강력한 기능이에요.
자, 그럼 두 번째 파트, 이 마법 같은 기술이 대체 어떤 부품들로 조립되어 있는지 디지털 트윈을 한번 해부해 보겠습니다. 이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. 그냥 자율주행차 만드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확 되실 거예요. 자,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이게 진짜 핵심을 잘 보여주는데요. 디지털 트윈은 크게 보면 딱 세 가지 기술의 조합이에요. 먼저 현실 세계의 정보를 싹 모으는 자동차의 센서 역할, 이걸 사물 인터넷, IoT랑 가상물리 시스템, CPS가 하는 거고요. 둘째, 가상 모델의 뼈대, 즉 자동차의 차체량, 엔진을 만들어야겠죠. 이건 CAD, CAD랑 제품 수명주기 관리, PLM이라는 기술이 담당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, 이 모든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자동차의 두뇌, 바로 인공지능, AI가 그 역할을 하는 거죠. 이 세 개가 진짜 완벽하게 딱 맞아 떨어져야 비로소 제대로 된 디지털 트윈이 탄생하는 겁니다.
사실 이 디지털 트윈이란 개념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에요. 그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처음에는 그냥 제품을 3D 모델로 설계하는 CAD, CAD에서 시작됐어요. 그러다가 이게 제품의 기획부터 폐기까지 전 생애를 관리하는 PLM으로 진화했고요. 그리고 이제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제품이 실제 사용되는 현실 세계까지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지금의 형태로 확장된 거죠.
자, 세 번째 파트입니다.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데요. 디지털 트윈이 가져다주는 가장 짜릿한 혜택, 바로 제조업의 타임머신이라는 개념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겁니다. 제조업을 위한 타임머신. 와, 정말 임팩트 있는 말 아닌가요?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?
말 그대로예요. 디지털 트윈을 이용하면 가상 공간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려볼 수 있잖아요. 이걸 통해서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미리 내다보고 문제가 생기기 전에 아예 막아버리는 게 가능해지는 겁니다. 진짜 시간을 거슬러서 미래를 보고 현재를 바꾸는 거나 마찬가지죠.
이 타임머신 덕분에 우리가 뭘 안 해도 되느냐, 엄청나게 비싼 시제품을 만들 필요가 없어져요. 또 시간 엄청 오래 걸리는 물리 테스트도 건너뛸 수 있죠. 그리고 일본 제조업에서 스리아와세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. 현장에서 막 깎고 맞추고 하는 그런 시행착오 과정들, 이런 것들도 전부 가상 공간에서 끝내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자, 이렇게까지 들으면 와, 이거 진짜 대단한 기술이구나 싶으면서도 한편으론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대체 어떻게 만들어? 그죠? 근데 그 해답이 의외로 되게 간단한 데 있습니다. 네 번째 파트에서 바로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제목이 디지털 레고로 조립하기입니다. 딱 감이 오시죠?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. 처음부터 막 거대한 공장 전체를 아우르는 완벽한 디지털 트윈 하나를 뚝딱 만들려고 하면 이건 거의 불가능합니다. 완벽하게 하려다가 오히려 아무것도 못할 수가 있어요.
그래서 두 가지 전략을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. 자, 왼쪽에 있는 완벽한 트윈. 이건 뭐 이상적이긴 한데 너무 어렵죠? 현실성이 떨어져요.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조립된 트윈은 어때요? 작고 목적이 분명한 모델부터 만들어서 하나씩 합쳐나가는 방식. 훨씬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접근법인 거죠.
바로 이 조립 전략이 핵심입니다. 첫 단계, 특정 기능, 예를 들어서 기계 하나만 딱 맞는 제한된 트윈을 먼저 만드는 거예요. 레고 블록 하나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두 번째, 다른 기능을 위한 또 다른 제한된 트윈, 즉 다른 레고 블록을 또 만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겠어요? 네, 이 작은 레고 블록 같은 트윈들을 서로 착착 조립해서 더 크고 복잡한 시스템을 완성해 나가는 거죠. 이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.
자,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. 과연 이 기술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갈 것인가? 짝을 이루는 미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
디지털 트윈이 꿈꾸는 궁극적인 미래, 그 비전은 바로 이겁니다. 앞으로는 우리가 사는 모든 물리적인 제품이 그 제품의 디지털 트윈과 한 쌍으로, 그러니까 하나의 세트로 판매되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. 이게 우리한테 뭘 의미하냐고요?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이 어떤 제품을 실제로 어떻게 쓰는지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품이 알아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점점 더 좋아지는 거예요. 또 고장이 나기 전에 곧 문제 생길 것 같아요 하고 미리 알려주는 서비스도 가능해지겠죠. 한마디로 현실과 디지털이 정말 완벽하게 하나로 이어지는 세상이 열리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요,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만약 여러분 손에 이 세상을 완벽하게 복제한 디지털 실험실이 쥐어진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만들어 보시겠어요? 디지털 트윈이 열어갈 무한한 가능성은 어쩌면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될지도 모릅니다.